예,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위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전 시간에 우리는 신앙은 나를 바꾸시는 하나님께 나의 전부를 맡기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잘 아는 성령 강림의 역사를 증언하는 그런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변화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구스인이 그 피부를, 표범이 그 반점을 변할 수 있느냐, 이런 말이 있어요. 이천칠백여 년 전 예레미야가 인간의 변화에 대한 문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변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은 토론의 여지가 참 많은 질문이기도 하죠. 타고난 색깔이 변할 수 없듯이 타고난 성격도 변하지 않는다. 교육을 통해서도 종교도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그래서 결혼할 때 그 집안의 내력을 은근히 따져보는 습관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세요. 성경은 분명히 사람이 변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를 성경 전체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도 변화되지 않는다면 아직 변화의 능력을 받을 만큼 그 믿음의 깊이가 들어가고 있지 못한 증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약 이천 년 전에 기독교회가 출발했습니다. 교회의 탄생은 실로 놀라운 변화의 열매로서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백이십 명의 예수를 따르던 무리가 예루살렘에 모였어요. 그날은 오순절이었습니다. 유대인의 명절로서 유월절, 곧 맥추감사주일로 지키는 명절이었어요. 애굽에서 출애굽한, 탈출한 그런 해방 기념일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이 바로 이 맥추감사주일로 지키는 명절입니다. 이날 그들이 모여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성령 강림절에 우리는 이 말씀을 늘 상고하죠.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이 사도행전에서 역사가이며 의사였던 누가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누가가 사도행전 이 장에서 기록하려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변화를 기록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 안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변화됐다. 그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두려워하던 사람들이 담대해졌습니다. 예수 부활 후 오십 일 동안이나 입을 꼭 다물고 두려워서 방에 꽁꽁 문을 걸고 어, 숨어있던 그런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로 그 문을 박차고 예루살렘 거리로 튀어나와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너희가 죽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리스도요, 메시아다, 우리의 구세주다. 전도하기를 시작한 거예요. 외치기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기적인 생활을 버리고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교우들과 함께, 가난한 이웃들과 함께 자기의 소유를 나누었습니다. 성전에 모이기를 얼마나 힘썼는지 모릅니다. 집에서는 기쁨에 찬 생활을 하면서 있는 것을 서로 나누어 쓰는 등 정말 믿기 어려운 정도의 변화가 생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누가가 주목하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힘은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변화는 전염성이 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에 보면 예수 믿는 자가 날마다 날마다 더하여 갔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 초대교회에서 하루에 삼천 명씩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결신자가 난 것은 베드로의 설교가 유명해서 그가 대설교가였기 때문이 아니라 백이십 명의 처음 그리스도인들의 변화된 그 인간성, 그들의 변화된 생활, 그들의 교회 안에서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나눔의 변화, 섬김의 변화, 이 새 종교, 새로 탄생한 그리스도교, 기독교 속에 무언가 개인의 변화가 있고 사회의 변화의 능력이 있다고 사람들이 보았기 때문에 그 많은 수가 결신하며 예수께로 오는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예수회의 송복모 신부의 삶의 우물가에 오신 말씀, 여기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을 했습니다. 그때 미국 정부는 시민권을 갖고 있지 않는 일본 이민자들을 다 수용소에다가 잡아넣었어요. 근데 그 중에 장비, 장미농장을 경영하던 일본인 부부가 있었는데 그 부부도 이제 잡혀 들어갈 판이었어요. 수용소로 가게 됐습니다. 잘 삶의 터전인 장미농장을 버려두고 떠나는 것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얼마나 그 가슴이 아팠겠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들의 이웃인 스위스 부부가 위로하면서 이 일본인 부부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다녀오세요. 당신들이 없는 동안 저희가 이 장미 농장을 잘 돌보겠습니다. 저희를 믿을 수 없다면 저희가 믿는 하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수용소에서 이 년을 보내고 집으로 왔습니다. 근데 집에 와보니까 농장이 그전보다 더 관리가 잘 돼 있는 거였어요. 아름다운 장미가 만발에 피어 있었습니다. 부엌에 들어가 보니까 테이블 위에 장미 한 송이가 다 꽂혀 있는데 그 옆에 무언가가 놓여 있었어요. 보니까 예금 통장이었습니다. 스위스인 부부가 말해요. 그들의 장미 농장을 운영하면서 그 농장에서 나온 수익금 모두를 다 저금해 놓은 거예요. 저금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통장 옆에다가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은 당신들을 사랑하십니다. 당신들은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인 카드가 거기에 딱 놓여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감동적인 얘기입니까, 여러분? 일본인 부부는 어땠, 어땠을 것 같아요? 가슴 벅찬 그런 눈물을 통곡하며 흘렸을 것입니다. 그렇게 울먹이며 울면서 일본인 부부가 말하기를, 우리도 당신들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전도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전도는 나의 변화된 생활로 하는 겁니다. 나의 삶으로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부흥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변화된 삶에서 시작됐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의 삶을 몸으로 살아갈 때 함께 지낸 사람을 전도하는 것은 입술에서 나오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서 예수의 향기가 나타나고 나에게서 예수의 인격이 나타나고 나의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그를 예수께로 인도해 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을 이 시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함께 살아가는 내 가족, 내가 늘 만나는 나의 이웃, 나의 직장의 동료들, 혹 그 사람들이 아직도 예수를 믿고 있지 않다면 그 사람들의 신앙 없음을 탓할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살아온 삶을 돌아봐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도 오순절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를 받을 수 있고 우리도 변화를 변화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놀라운 변화의 능력, 여러분, 우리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성령의 능력을 받는 방법 중에 참으로 중요한 것이 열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열심. 이 열심이라는 동기가 거기에 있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열심히 기도했다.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냥 멍하니, 예? 공상하며 있었던 게 아닙니다. 열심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열심히 모였다는 거예요. 열심히 모였어요. 그리고 그들의 기도는 주여 다시 오시옵소서, 이런 간절한 기도가 그들의 기도였어요. 이들 백이십 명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를 실제로 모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속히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그들의 간절하고 열심히 기도하는 내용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런 기도였어요. 여러분, 헬라어에서 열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엔투시아스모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걸 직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내 속에 있다. 하나님이 내 속에 있다. 그게 이 헬라어 열심의 단어의 의미예요. 우리말에도 보면 말이죠. 정신없이 뭔가 막 어? 그런 사람을, 야, 저 사람 참 신들린 사람 같아. 신들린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 뭐예요? 신이 그 안에 <laughs> 있다는 거 아니에요? 신들린 사람. 또 우리는 흥분된 상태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신난다. 신난다고 하는 말이 뭐예요? 신이 나한테 지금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신난다. 신이 내 안에서 막 역사하고 있다. 여러분, 성령 강림이란 그리스도가 나에게 다시 오신 체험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흥분하지 않을 수 없고, 그러니까 그들이 열심히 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세계에서 직장을 제일 잘 바꾸는 사람들이 미국인이라고 그래요. 뭐 일을 구하기 쉽다고 하는 여건도 있지만은 그만큼 일에 대한 권태도 빨리 느낀다고 하는 거죠. 매일 오만 명 이상이 현재 일을 그만두고 있다 그래요. 그런데 더 마음에 드는 일로 옮기는 수보다는 더 마음에 안 드는 일을 갖게 되는 수가 더 많다는 거예요. 이 리차드 어, 휴즈만 박사의 조사에 의하면은 일을 그만두는 사람의 팔십오 퍼센트가 마음에 드는 일을 잡기만 하면 더 열심히 일할 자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응답했다 그래요. 이게 다시 말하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동기가 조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발동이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하는 일이 별 재미도 없고 일하기도 싫고 지루하고 열심히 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움직이게 한다 혹은 동기를 준다고 하는 이 motivate라고 하는 이 말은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요즘 참 중요한 문제로 등장을 하게 된 거죠. 학교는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게 하기 위해서 저들에게 어떤 동기를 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고, 부모는 아이들에게 어떤 동기를 주는, 줘야 할까? 고용주는 직원과 노동자에게 어떤 동기를 주어서 신나게 일하게 할 수 있을까? 그걸 연구합니다. 뭐 요즘은 많이 달라지고 있지만 옛날에는 직장에서 상여금, 뭐 특수, 특근 수당이라든지 또 회식이라든지 이런 방법으로 저녁 늦게까지 붙잡아 놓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물질적인 방법으로만 우리 인간이 자기 인생을 신나게 살고 신나게 일할 수 없는 거죠. 유진 오만디는 아, 필라델피아 교향악을 지휘하는 지휘자였어요. 근데 브람스 곡을 연주하면서 이 곡이 점점 커지다가 아주 최고로 크게 이 부분에 와서 아, 팔을 너무 강하게 흔들었어요. 너무 크게, 제일 크게 너무 강하게 흔들어 가지고는 한쪽 어깨뼈가 어긋났습니다. 그런데도 한쪽 팔을 가지고 끝까지 지휘를 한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이 정도면 그 일에 도취해서 정말 미쳤구나, 미쳐있구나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 사람에게는 어느 정도 미칠 만큼 도취했는자에, 도취했느냐 그 정도에 따라서 그 열심도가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성령 강림을 체험한 백이십 명의 처음 그리스도인들, 그들을 관찰한 예루살렘 시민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야, 저 사람들 새로 나온 신종술을 마시고 취한 모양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베드로가 일동을 대표해서 이런 세평을 반박을 하기를, 아니 대낮에 술을 마시고 취하는 사람이 있겠는가? 사실은 대낮에 취해서 백이십 명이 단체로 주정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밤을 새며 마신 것도 아니고 한낮에 어떻게 백이십 명이 대낮에 취해서 주정하는 일이 생길 수 있겠습니까? 일 세기 역사가인 요세푸스는 초대교회 신도들의 생활을 관찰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새 종교인 그리스도의 무리, 무리들은 대체로 가난한 부류이지만은 기쁨에 넘친 생활을 한다.
그들은 사람이 죽어도 기쁘게 노래 부르며 장지로 행진한다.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종교다. 이렇게 서술을 해놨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장례 행할 때 찬송하며 하잖아요. 곡을 하지 않습니다. 왜? 천국 가는 행진이기 때문에. 찬송하며 어? 기쁨으로 찬양하며 행진하는 게 우리 기독교 장례 아니에요? 믿음이 없으면 이것이 이해하기 어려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영으로 나에게 오셨다고 하는 사실, 성령이 나에게 오셨다고 하는 이 사실은 그 사람을 흥분하게 하고 그 사람을 열심 있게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대부흥사였던 무디 목사님과 목사님이 목사님들과의 좌담에서 한 목사님이 아니 교회가 부흥되기 위한 좋은 방법이 뭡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때 그가 대답하기를 자기 영혼의 문제를 매일 오 분씩만 진실하게 생각하고 기도하는 사람 이십 명을 당신 교회에 둘 수 있다면 당신의 교회는 틀림없이 부흥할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우리 교회도 내가 이 이십 명 반열에 들겠습니다 하는 분 한번 크게 아멘 해보십시오. 음? 그렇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단 오 분이에요. 근데 그 오 분을 진실되게 기도로 바쳐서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르게 살게 해주십시오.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성령님이시여, 오늘 내 속에 오셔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루하루의 삶을 성령이 오셔서 변화의 능력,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사 하고 간곡하게 바라는 그런 영적인 방향, 물질적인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이 내 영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적인 방향으로 그 향방이 잡힌 그 사람이 개인과 교회와 사회의 변화의 주춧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주 오래된 이야기지만 세계 기록으로도 이 사람만큼 큰 사람이 없었다 그래요. 이 로버트 위들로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갑자기 죽었는데 종기 때문에 죽었다 그럽니다. 너무 커가지고 신경이 군데군데 무디었어요. 그게 몸 뒤에 상처가 났는데 그 상처가 생긴 것도 모르고 있었고 그게 염증이 돼가지고 어, 깊어가는 것도 모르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뭐 항생제가 생기기 이전이니까 그 종기 그 박테리아에 의해서 이 큰 사람이 갑자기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영, 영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내 영이 이렇게 무디어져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 영혼이 병들고 내 영혼이 서서히 부패하는 것을, 부패해 가는 것을 의식하지, 의식조차 못하고 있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나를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능력을 열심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영이 나에게 떠나지 않도록 열심히 모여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나를 변화시키는 능력을 의지하고 주님께 온전히 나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능력 안에 변화의 능력을 경험하시고 신바람 나는 이천이십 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